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음식점에서 무료로 얻어온 비지가 있어서 갑작스레 비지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재료는 밀가루, 그리고 식용유, 그리고 양파, 마늘, 청양고추, 파, 실파가 없어서 저는 일단 대파를 활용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계란, 그리고 간을 하기 위해서는 소금과 액젓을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통밀 밀가루가 있어서 부침가루를 사용할 건데 이게 없으시면 어, 튀김가루도 아주 바삭거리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근이나 뭐 다른 재료들 있으시, 있으시면 파프리카 같은 거 넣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집에 있는 재료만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란 세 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부침가루와 비지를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액젓을 살짝 넣었습니다. 달궈진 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요. 조금 두껍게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두껍게 해도 비지이기 때문에 이게 속이 금방 익어요. 아우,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너무 맛있어 보이시죠? 잠시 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어요. 제가 중간에 살짝 맛을 봤더니 그 두부의 고소함, 음, 맛이 비지에서도 느껴지네요. 정말 맛있어요. Good, good이에요. 청양고추까지 넣었더니 매콤함, 고소함, 너무 마-, 감칠맛이 쫙 나는데요. 하나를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매콤함이 살아있어요. 마지막, 음, 비지전을 올렸고요. 이제 옆에서는 또 김치 비지찌개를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비지찌개도 굉장히 맛있겠죠? 어, 비지전에 썩어 남은 비지를 나머지 다 넣었습니다. 빡빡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도 살짝 다시다를 살짝 넣겠습니다. 그리고 좀 넣고요. 그리고 파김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익은 파김치가 있거든요.
여기에 표고랑 그리고 마늘을 더 넣으면 완성일 것 같아요. 고기가 없는 줄 알았더니 고기가 있네요. 삼겹살도 살짝 넣어봤습니다. 비지찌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제가 맛없는 게 뭐가 있겠냐만 너무 맛있어요. 와우, 그냥 무료로 얻어온 걸 가지고 너무 푸짐하게 이렇게 음식을 잘 만들어 먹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